자, 이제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이제 붙이기 시작하면 될 것 같아. 음. 어, 일단 긴 거 하나 붙여야겠다. 아, 긴 거는 되게 잘 떨어지는데 얘는 너무 짧으니까. 음. 이게 짧은, 이게 되게 요렇게 조그만 게 되게 잘 붙여지고, 뭐라고 해야 되지? 잘 안 떨어져요. 당연히 눈 비비면은 뭐든 떨어지는데 그 전까지는 애들이 다 붙어있지. 아, 속눈썹이 별로 없어가지고. 어? 어디 갔어? 새끼. 코세 떨어지네. 아, 짜증나. 잠깐만. 뜬뜬뜬뜬뜬뜬. 음. 너는 왜 붙어있냐? 아니, 그 관악산, 관, 아, 관악경찰서에서 민원 청문감사실에서 그 자기네들이 응대를 잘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문이 왔잖아. 내가 이제까지 청문감사실에 엄청 많이 갔는데 그런, 그런 우편물 받아본 게 처음이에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관악뿐만 아니라 송파도 해야 되는데, 송파도 했는데 거기선 아직 연락이 안 왔어. 거기는 약간 이십 대 초반 젊은 애 있잖아요. 그거 뭐지? 그 공익근무 요원 애들. 걔네들도 안내를 잘못해가지고 내가 어디를 가야 된다고 하니까 전화 좀 해달라. 보통 안내해서 전화해주거든요. 걔네들 한 일이 그거야. 거기 앉아있는 이유가. 근데 그게 없대. 전화번호가. 모른대. 참. 그래놓고 야, 다시 붙여있군. 그래놓고 선임이 전화 연결하라니까 바로 하는 거 있지. 와, 그거 보고 존나 열받아가지고 내 볼일 다 끝나고 가서 청문감사실에 민원 넣었잖아. 쟤네들 하는 일이 뭐냐고. 쟤 전에 쟤네들 그냥 놀러 왔냐고 막 그랬잖아. 여러분도 참으면 안 된다니까. 참으면 진짜 병신 된다. 병신 호구 되는 거야. 진짜 내가 무슨 병신인 줄 아나 봐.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가만히로 보이나? 난 또 안내, 안내 요원이 불친절한 거는 많이 봤어도 아예 그냥 어? 모른다고 하는 애는 처음 봤네. 말 되는 소리 하지. 그럼 누가 알아? 경찰서 안에 있는 애들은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당연히 아는 거지. 그걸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가 있어? 그냥 되게 뻔뻔하게. 얼굴색 하나도 안 바뀌고 모르는데요? 없는데요? 막 이러고 있어. 와, 개빡쳐가지고 막 그때부터 욕을 했지. 이 씨발 새끼가, 어? 이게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냐고. 야, 니네가 그거 하려고 여기 붙어있는 거지, 씨발 여기 놀러 왔냐고. 응? 아주 월급 타기 존나 쉽지. 새끼들. 공익으로 간 애들이 약간 하자 있는 애들 아니야, 몸에? 그래서 그, 그죠? 그러니까. 씨발, 대가리도 하자가 있나봐. 어처구니 없어가지고, 씨발 새끼들. 심지어 거기 안내에 네 명이나 있더라고. 그 할 짓도 없으면서. 진짜 개꿀띠 아닙니까? 개꿀띠?